두루치기 비주얼이 김치찌개 같아.
상태 여기 다리를.
김선호 자리.
난 신민아 자리 앉고 싶은데.
그럼 나랑 자리 바꿔. 저 오징어랑도 사진 많이 찍던데? 오윤 카페. 화장실. 일로, 우리 지금 화장실 앞에 있잖아. 이렇게 가야 돼. <laughs>
한 손에 카메라.
나 완전 멀티야. 나 가?
입장이야 바다 있어. 어, 바다가 보였으면 좋겠는데.
얼굴 안 나왔으면 좋겠어? 서울 사는 사람 바다 보고 신났네요. 여기는 청진항이라는 곳이고 여기에 윤치과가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차 타고 한번 와봤습니다. 서울 사람! 바다 보니까 좋아요? 서울 사람 지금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정, 서울 사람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와, 물이 깨끗하네. 조심하세요.
어, 우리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laughs> 땅, 땅, 착, 땅, 착.
이거? <laughs> 자. <laughs> 사람들이 이래서 겨울바다 보러 가나 봐. 시원하다.
나 지나가도 돼?
어.
저기 뒤에는 파도가 저렇게 치고 있는데 갈매기는 평화롭게 서 있네?
안 오는 걸 아나 봐.
갈매기가 바다왕 아니겠어? 아, 벌써 숨찬데. 아휴, 아, 완전 힘들어요. 아휴, 너무 힘들어서 앉아서 쉬고 있어요. 아. 여기? 흔들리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카메라 켜니까 헉, 흔들려 흔들려 엄청 흔들려 봐봐.
아, 원래 흔들려야 안전한 거지?
맞아? 우리가 올라간 데는 여기. <laughs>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바로 포기하고 내려가는 중. 아이고 씩씩하네. 이 공원은 너무 평화롭다.
아, 근데 이게 가정 초밥인가 봐. 근데 이름이 토로토로인가 봐.
아,
맞네.
거기 가볼래? 유라야, 저기 코딱지만한 애가 킥보드 탄다.
너무 코딱지만한테 승질은 아주.
전설로 불리는 홍가네 된장이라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어묵?
쇼핑하고 나오니까 깜깜해졌어요. 하늘 예쁘죠? 이제 짐 갖다 놓고 차 반납하고 집에 가서 좀 누워 있어야 될 것 같아요.